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아, 참 이재명이라는 놈 한 놈 때문에, 한동훈이라는 놈 한 놈 때문에 나라 꼴이 이게 뭡니까? 그렇죠? 대한민국이 이런 그 어중이 떠중이 듣보잡 같은 놈들 때문에 5천만 국민이 이렇게 힘들어해도 되는 겁니까? 그리고 본인이 잘못된 것을 어떻게 남에게 이렇게 탓을 하는지 인두꼽을 끼고 우리 같은 일반 국민들은 상상조차 하지 못할 정도의 괴상망측한 이단 옆차기들을 하고 자빠졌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나라에 이런 사단이 벌어진 거는 근본적으로 한동훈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런 중범죄자라고 하는 놈을 왜 풀어나갔고 또 문재인이라는 놈을 왜 풀어나가지고 이렇게 내각제 또는 이재명이를 뽑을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참 어이가 없는, 그렇잖아요. 이재명이 싫으니까 또 내각제를 찍어야 되고 참 골치 아픕니다. 그런데 이제 뭐 한동훈이는 잠깐 제껴두고 그놈도 뭐 끝까지 우리가 결론을 지어야겠지만, 이 이재명이라는 놈이 정말 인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그 행보를 보더라도 성남시장이 되기 위해서 김병량 참 음해 공작을 넘어서 검찰 사칭과 배신, 거짓말, 그리고 경기도지사를 할 때 본인이 검찰을 사칭한 죄로 형벌을 받고 구속까지 됐던 놈이 또다시 국민들을 향해서 허위사실을 공표하고 지금은 법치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서 정말 이 법원을 또 압박을 하고 탄핵을 하고 대법원까지 이제 탄핵을 하겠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은 쏙 빠져 있습니다. 요거는 또 문재인한테 배웠나 봐. 본인은 아닌 듯 안 하는 듯 쏙 빠져 있으면서 이 자기 똘마니들을 시켜가지고 민란을 일으키고 있죠. 민주당 초선들이 누굽니까? 100명이 넘는 초선들은 이재명이의 발바리들 아니겠어요? 이재명이가 꼽아놓은 놈들. 지금 조희대 이 대법원의 대법관들을, 그러니까 유죄를 준 판사들을 다 탄핵할 수는 없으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을 하겠다. 그래서 박찬대 같은 놈도 지금 이게 마지막이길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금 30명을 탄핵을 시켜놓고 국정을 마비시켜놓은 놈이 무슨 마지막이냐. 이게 협박이 또 안 되면은 또 다른 탄핵 카드를 들고 오겠죠. 자, 지금 보시면 더불어민주당 국회에서 비상의총회를 열었다고 해요. 자, 뭐냐. 이 대법원이 이번에 명백한 범죄에 대한 이재명에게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내렸다는 점에 대해서 법치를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초선들이나 박찬대 이런 애들은 의리가 없기 때문에 또 의리를 지키려면 상대방이 주군이 이재명이라는 놈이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을 하고 믿음을 줘야 되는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여지까지 보십시오. 주변에 20명이 넘게 다 자살을 당했고 또 배신에 배신을 했다라는 것은 아마 국민들보다 요 측근들이 더 잘할 겁니다. 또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자기는 아닌 듯 하면서 똘마니들을 시켜서 뒤에서 저렇게 민란을 선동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의 목적은 그렇죠. 잘 되면 잘 되는 거고 안 되면 쟤네 탓이야. 딱 문재인이 했던 유체이탈화법하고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초선들을 비롯한 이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 이 박찬대라는 역적놈, 이놈이 파기환송을 때린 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해야겠다. 근데 솔직히 여기서 말씀드리면요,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랬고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랬고 대법원장 안 해도 돼요, 저분은. 그게 무서워서 이런 결단을 내렸다? 구국의 결단을 내린 거죠. 원칙대로 내린 건데 이렇게 탄핵을 협박한다고 눈 하나 깜짝 하겠습니까? 저는 절대 아니오시다랍니다. 탄핵을 하는 순간 이재명이 모가지도 날아가고 민주당도 날아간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조 대법원장이 이끄는 대법원의 무리한 절차와 편향된 판단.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판결문이 잘못됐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판결문에 대한 어떠한 부분이 어떻게 왜곡이 됐고 어떻게 잘못이 됐다라고 반론을 제기하면 돼요, 국민들에게. 그런데 어느 기사를 찾아봐도 어떠한 민주당 놈들 아가리에서 나오는 워딩들을 들어봐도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재명이라는 놈이 이렇게 시켜놓고 무슨 뭐 해프닝이다, 장난이냐 유죄가? 이재명이 어저께 뭐라 그러냐면 대법관 탄핵 주장에 대해서 아가리 이렇게 놀려요. 당이 국민 뜻에 맞게 처리할 것이다. 야, 뭐 이런 놈이 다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기서 한 말씀 드릴게요. 한마디로 지금 대법원을 박살낸다라는 거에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재명, 난 모른다. 지금 뭐 난 당대표도 아니고 당이 다 알아서 할 일이다. 박찬대, 내 꼬봉이가 알아서 할 일이다. 이렇게 지금 유체이탈 화법을 쓰고 있고, 과거 사례를 제가 한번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이놈에 대한 수사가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됐을 때 그 김영철, 강백신 등 3명의 검사를 자기 발에 불이 떨어졌다고 자기를 수사하는 검사들을 얼마나 압박을 했습니까? 이놈이. 검찰을 얼마나 압박했어요. 그 과정에서 김영철, 장시호의 위증교사 이 녹취록이 터졌잖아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놈이 청문회까지 열었단 말이야. 근데 이놈이 덮어버렸죠. 그때도 당 대표 선거를 한다고 정청래한테 모든 짐을 또 안겨놨어. 나는 모른다. 나는 선거하기 바쁘지 당이 알아서 한다. 청래가 알아서 법사위에서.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재명이라는 놈이 당권을 틀어주고 1인 독재를 한다라는 건 지나가는 똥개도 다 아는 건데, 자기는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정청래가 내 뜻에 반하는 짓거리를 했다? 그러면 이놈이 정청래를 그냥 두겠습니까? 지금도 법사위원장 하고 있잖아요. 이런 놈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 나는 선거 후보이기 때문에 모른다. 당대표 권한대행, 원내대표 박찬대가 또 초선들이 알아서 할 것이다. 지금 이지랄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런 놈이 다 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 주장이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재명의 아가리. 저야 선출 후보고 선거는 당과 선대에서 치르는 것이다. 당이 우리 그 찬대가 국민의 뜻에 맞게 처리할 것으로 보인다. 야, 뭐 이런 놈이 다 있죠? 이 말 뜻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국민을 팔지만 여기에 내포되고 있는 거는 아시다시피 5월 12일 후보 등록일 이전까지 국민들의 민심을, 여론을 지켜보고 괜찮으면 자기가 끝까지 밀어붙이고 아니면 그냥 사퇴가 아니죠. 형량 감축이라든지 아니면 사법 딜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라든지 자기한테 조금이라도 이롭게 딜을 쳐보겠다 이겁니다. 근데 객관적으로 보나 이재명은 워낙 뻔뻔한 놈이고 지금 그만두나 나중에 뭐 민주당이 무슨 망하던지 말던지 이놈이 유죄 확정이 돼서 후보직 박탈되던지 알바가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밀어붙일 거라는 게 중론입니다. 그만큼 인간이 인간성이 더럽죠. 유동규 사례를 보세요. 유동규가 얼마나 그렇게 까고 다닙니까? 그만큼 주위에는 이재명이를 믿는 놈들이 없어요. 다 직간접적으로 당했기 때문에. 김문기 와이프 보십시오. 오열을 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놈이 하는 짓거리를 보고 이놈은 진짜 말 그대로 악마가 아니라 마귀 새끼입니다. 마귀 새끼.